thank <laughs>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따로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시즌이 바뀌고 게임을 계속 해 봤는데 일단 원딜이 좀 버프를 많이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 거는 치명타가 5%씩 올랐습니다. 이게 저번에 설명드렸지만 이게 왜 크냐면 치명타 아이템을 5개 가야 치명타가 100%인데 지금은 4개만 가도 100%이고 핵심템인 두 개가 나오면 50%라 엄청 커요. 정말 커요 예를 들어서 무한의 대검 플러스 열정검만 사 45%니까 큰거 같아요. 제가 지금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 BF 가는 치명타 원딜들이 좀 많이 밸류가 높은 거 같고요. 제가 티어 정리나 템트리 정리는 좀 이게 올라가고 나서 시간이 지나야 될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대충 정리하고 막 올리면 좀 그거는 약 8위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스터 구간에서 게임하면서 이제 원딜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어요 아펠리오스, 징크스, 코르키, 사미라, 케이트, 는 제리, 아펠, 뭐 루시안, 시비, 레시 이렇게 해봤는데요. 제가 정확하게 더 정리하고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더 말하고 싶은 거는 저번에 바텀 경험치가 더 오르는 패치가 생겼습니다. 제가 한번 다시 보기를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볼까요? 이회 구간이 좀더 빨리 찍혀요. 아니그 보시면 여러분들 바텀이 보통 경험치가 6마리를 먹고 첫 웨이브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근거리 3마리를 먹어야 이회이 되잖아요. 잘 보시면 근데 바텀 경험치 가 이번에 같이 있을 때 버프가 됐어요. 이 와드를 먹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와드를 지우면 경험치가 오르는 거 아시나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와드를 지울 때 경험치가 올라요. 그런데 전에 패치에서는 이 경험치를 먹어도 바텀 이레이더 빨리 되진 않았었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요. 바텀은 더 그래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원거리 지금 6마리 지었고 이제 한 마리만 더 먹으면 이레이 되거든요. 원래 이게 두 마리를 먹어야 이레이에요 근데, 보시, 여기서 2렙이 되잖아요. 이거에서부터 이제 바텀 경험치가 많이 체감이 돼요. 그 다음 에 3렙 구간이 있어요. 2, 3렙 구간이 중요하잖아요. 솔직히 6렙까지는 재진 않고요. 2, 3렙이 중요한데, 이제 3렙 구간에이 웨이브 먹고, 다음 웨이브 근거리를 먹으면 또 3렙이 돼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바로 한 마리만 먹었는데도 이렇게 3렙이 되는 거 보면 좀 체감이 되시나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사유전 설정 들어가서 조금 더 체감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좀 이해가 가실 것 같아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제 바텀 경험치 패치 때문에도 원딜이 되게 버프가 많이 돼서 캐리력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고요 일단 안에 들어가서 좀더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버베 와드 안 먹으니까 똑같이 보이죠. 와드 안 먹으면 똑같이 아무 말이 기네. 근데 와드를 먹었을 때 방금처럼 이제 이렙이 더 빨라진다는 걸좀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다음 웨이브 먹고 3렙 타이밍도 봐 드릴게요. 3렙이 이제 여기서 3렙은 원래는 아까는 보시면 한 마리만 먹어도 바로 이렙이 됐는데 여기서는 이제 와드 겸실 안 먹으면 두 마리를 먹어내요 근거리를 그래서 결론적인 거는 이제 와드를 이제 막타를 먹었을 때는 그러니까 8마리에 이렙이 찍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3렙 타이밍 때 대포 웨이브 한번 먹고 그 다음 웨이브 때 근거리를 와드를 먹었을 때는 그냥 한 마리만 먹어도 이렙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한번 다시 봐볼게요 말을 좀 헷갈리게 한거 같은데 아 그럼 이렙 타이밍 8마리 와드를 먹었을 때안 먹으면 9마리 그 다음에 3렙 타이밍 한번 봐볼게요. 3랩 타이밍에는 이제 웨이브 세 번째 거 대포 먹고, 이 대포까지 먹고, 이 다운 웨이브를 원래 근거리를 3마리를 지워야 원래 3랩이었는데, 패치 전에는 와드를 먹은 상태에서는. 한 마리만 먹어도 세웨이브 먹고 근거리 한 마리 먹으면 3렙 와드 먹었을 때안 먹으면 두 마리 근거리 먹으면 찍힘 이게 맞네요 같은 경험치 확실히 체감이 되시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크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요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어, 제가 해보니까 어, 경험치 생각보다 체감이 좀 되는 걸 하고 좀 느꼈습니다 좀 하나 더 말씀을 드립니다. 유체아가 너프 됐어요. 여러분 유체아를 원딜들이 썼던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 버프를 되게 많이 먹었었어요. 근데 버프를 먹기 전에는 되게 쓰레기였단 말이에요. 그 쓰레기였을 때로 돌아왔어요. 유체아가 너프를 먹었어요 쓸데가 없는 거죠 이제는. 방어막이 버프를 먹었어요 힐이랑. 그래서 저는 방어막을 좀 많이 들라고 좀 하고 있는데 이것도 좀 고려를 해주시고 제가 또 강의할 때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최대한 꿀팁 전수를 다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다음에 좀 템트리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여러분들. 저번에 이제 영상을 올리 했는데 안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만 또 설명을 하고 가자면 이제 무한의 대검을 이제 첫 코어로 많이 가는 것 같고요 이제 BF를 처음에 돈을 모아서. 가는게좀 많이 중요해진 것 같고 지금 제가 게임을 10판 이상 해봤는데 크라켄 가는 친구들은 좀 이속이 증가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광전사를 좀 빨리 올리진 않고 똥신을 신고 그냥 크라켄까지는 올리고 빨리 유동무을를 올리는 것도 많이 하고 있어요 솔직히 그 다음에 정수는 정말 안 좋아진 것 같아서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정수가 이번에 바뀌어서 어느 누구도 안 가거든요 스몰도 아니면 거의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생각하는 거는 무한 무한의 대검하고 공속템 두개 가는 템트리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공속템 다, 다 싸져가지고 2 6 0 0원이면 엄청 싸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메리트 있는 것 같고요. 좀더 침트리를 정리해야 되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무한의 대검이랑 이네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피바라기는 후반에 좀 좋은 것 같고요. 크라켄도 뭐 나름 치명타 안 가는 친구들있 쓰면 이속이랑 유령거 이속 같이 얻으면 이제 이, 여, 이것만 보셔도 이속이 되게 빨라요. 기본 이속이 435에요. 되게 빠르죠. 이런 부분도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윤탈은 제가 몇번 써보니까 한 3코어쯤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템트리를 확실히 정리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영상을 클릭하셨으니까 조금 더 알아가시는 게 있으면 좋으니까 제가 지금까지 한거 정리를 조금 해드리자면 아펠리오스 같은 경우는 저는 W 3개 찍고 q 선마가 하거나 아예 w 선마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요. 무대의 유령무이 루난 탱잘 크면 3코어 도미닉? 뭐 상황이 없게 피바라기 하면 될것 같고요. 무대 윤탈 루난 가고 싶다 하신분들 있는데 그렇게 가셔도 돼요. 저도 괜찮다고 생각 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가는 이유가 빨리 아펠리오스의 성장 타이밍을 땡기는 거죠. 윤탈이 3200원이라 비싸거든요. 케이틀린 아까 해봤는데 이제 무대, 연사포, 유동무이 OR, 도미닉하고 피바라기, OR, 도미닉, OR, 윤탈은 상황에 맞게 가시면 될 거예요. 이게 뭔 말이냐면 도미닉은 상대방 탱커가 있을 때는 3코어에 가야 되죠. 근데 아니면 그냥 무대, 연사포 가고 유동무이 가면 더 세게 빨리 땡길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피바라기가 3코어에 가면 좋은데 피바라기가 치명타가 없어져가지고 빨리 갈 수가 없더라고요. 좀 애매해서 그 다음에 제가 많은 원딜 해봤는데 코르키 원딜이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버프를 많이 먹어서 근데 코르키도 이제 트포, 연사포, 무대 그다음 후에는 뭐 피바나 윤탈 도미니카 상황에 맞게 가시면 될것 같고요 이제 애쉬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까 크라켄 유종 모이가 좋은 게 애쉬는 이제 이속이 빨라야 좋잖아요 유치화를못뜨니까 이렇게 이제 이속템 두 개를 가면 데미지도 나오고 이제 딜링 강기가 좋아져서 후에는 뭐철갑궁 가고 자유롭게 가시면 될것 같고요 그다음에 루시안은 루나미도 해보고 그냥 루시안도 해봤거든요 근데 루나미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그냥 루시안만 단독으로 쓰실 때는 선 무대 가시고 이코어의 나보리 가시면 돼요 무한의 대검이랑 나보리가 이제 같이 사줘요 나보리도 2,600원이라 되게 싸거든요. 그래서 무대 나보리 윤탈이나 도미닉하고 사코에 피바크라켄 정수 아무나 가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정리한 건이 정도고요. 저는 게임을 더 하면서 정확하게 정리돼서 아이템을 정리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지금까지는 제가 이 정도밖에 못해서 제가 게임을 많이 아직 못했거든요. 제가 노방중을 하고 지금 한 3일 동안 10시간도 못잔것 같은데, 그래서 좀 게임 을 많이 못했어요. 오늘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최대한 정리를 빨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시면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